안녕하세요. 좌독서우필사입니다. 2025년 9월 27일 맨발걷기 1111일차 환자분과의 맨발걷기 동행 오늘 27일차이고요. 천왕산에서 오전에 저도 출근하기 전에 와서 맨발 걷기를 걷고 맨발 걷기를 도와드리고 이제 내려갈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27일이라는 시간을 돌아보면 비도 오고 그리고 환자분의 컨디션도 안 좋아서 하루 쉬자고 타협 아닌 타협도 하시고 했는데, 그래도 한 달 중에 엊그저께 환자분이 너무 힘들어서 하루 쉬자고 하신 것, 그리고 시간이 너무 늦어서 맨발 걷기가 힘들었던 그 시간 빼고는 계속 다 맨발 걷기를 걸어왔던 것 같습니다.
따갑진 않고 가렵기만 하네. 맨발 걷기 하시네.
아이들도 맨발로 걷고 자연을 접할 수 있는 시간이면 참 좋을 텐데, 저렇게 신발을 신고만 다니는 게 상식적이죠. 상식적인 선에서 건강도 그렇고 주의 집중력과 더 밝은 성격을 위해서도 맨발로 걸으면 좋을 텐데도 불구하고 맨발로 걷지 못하는 것은 고정관념과 그리고 선입견 그리고 몰라서 저런 시간을 보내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. 모든 아이들이 다 맨발로 걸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맨발로 걷는 시간이 우리 인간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새삼 다시 느끼게 되는 시간입니다. 이제 환자분과의 맨발 걷기 동행 9월이 점점 끝나가고 있습니다. 9월 한 달 끝나고 나면 10월 가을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11월 겨울이 접어드는 시간 속에 어떻게 다시 이 맨발 걷는 시간을 유지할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계속 해나가는 시간이 모두에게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제가 환자분과의 시간과 인연이 아니었으면 여기 천왕산의 이 황토에서 맨발로 걷는 시간을 또 어떻게 누렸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 독서하기 좋고 맨발 걷기 좋은 이 가을에
친구들 여기 봐보자. 여기 보면은
맨발로 걷지 않으면 또 얼마나 아까운 시간이고 또 기회가 낭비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
자, 우리 친구들 혹시 줄탁동시가 무슨 뜻인지 아는 친구?
줄탁동시.
아는 친구 있어요? 없죠? 없어요.
줄탁동시를 알 리가 없죠.
우리 친구들 선생님 설명을 해줄 거고 여기에서 우리 마지막 퀴즈 미션 있습니다. 선생님 다시
맨발로 걷는 시간 속에 정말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는 소중한 시간 그 자체입니다. 한 걸음 한 걸음 오늘도 걸으면서 소중한 대자연이 주는 에너지와 그리고 선물을 오늘도 받아가렵니다. 가을에 이 주변에 보면 지금 밤송이가 엄청나게 많이 떨어져 있고요. 중국산도 아닌 이 한국에서 나는 이 건강하고 맛있는 먹음직한 밤들을 보면서 맨발도 걷고 밤도 얻어가고 그리고 건강도 좋아지는 시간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들이 맨발로만 조금 걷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선생님들이 그리고 교육자들이 그리고 리더들이 맨발 걷기의 새로운 재발견과 그리고 맨발 걷기를 통한 소중한 것들을 얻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